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금요일 읽어드릴 종목은 강원랜드입니다. 강원랜드. 이날 이후에 이제 움직임을 보면요, 지금 지지선이라고 말씀드렸던 이제 삼만 삼천팔백 원, 삼만 삼천삼백오십 원 요거까지 깨고 이제 반등을 보이는 모습이 지금 나왔고요. 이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예, 그리고 일봉 차트 보고 이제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일봉 차트 보시면 이제 상승 추세선은 이렇고 하락 추세선은 이러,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요. 웬만하면 여기를 터치하고 조금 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를 터치하고 좀 넘지 않을까. 이번에는 지금 이 라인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인만 깨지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러니까 요 라인입니다. 요 라인. 요 라인만 깨지지 않는다면 위로 넘어갈 확률이 많다라고 보겠죠. 위로 넘어갈 확률이. 그런데 이제 요게 이제 쓰리고잖아요. 여기서 만약에 미끄러지게 된다면, 미끄러지게 된다면 쓰리고이기 때문에 미끄러지면 그냥 바로 이백사십일선 때려갈 모양인데요. 지금 현 상태에서는 밑으로 가기보다는 위로 갈 확률이 더 많다라고 보겠습니다. 예, 그럼 삼십 분봉 차트 보고 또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삼십 분봉 차트에서도 이렇게 추세선, 맨 밑 추세선을 이렇게 긋게 되면 지금 계속 상승하고 있는 추세고요. 지금 만약에 간다 그러면 이 추세선을 한번 때려 갈 것 같거든요. 이 추세선, 이 위에 이 추세선을 최소 한번 때려 갈 모양이기 때문에 상승으로 보고, 이제 밑에 금액은 그러니까 하락 목표치는 잡질 않았습니다. 지지 라인으로만 잡았고요. 상승으로 본다 그러면은 이제 작은 목표치가 삼만 육천삼백 원이고 큰 목표치가 삼만 칠천팔백오십 원이에요. 근데 저항선을 말씀드리면 이제 삼만 사천사백오십 원, 삼만 오천 원, 삼만 육천이백 원, 삼만 팔천이백오십 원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요. 하락은 지금 목표치를 안 잡았고요. 일단 삼만 삼천팔백 원, 삼만 삼천사백 원, 삼만 삼천 원, 삼만 이천육백오십 원, 삼만 이천오십 원. 근데 이 중에서 만약에 요, 요 라인 삼만 이천육백오십 원을 만약에 깬다면, 깬다면 하락으로 보겠습니다. 하락으로, 하락으로, 하락으로 보겠고요. 웬만하면은 삼만 사천 원을 깨지지 않고 올라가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이제 장이 열리면 이제 삼만 사천사백오십 원을 그냥 바로 돌파하는 게 제일 좋은데요. 근데 지금 나스닥이 지금 많이 빠지고 있는 상태라 그렇게 갈 거라 같지는 않고요. 조금 밀렸다 갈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오 분봉 차트를 보고 이제 말씀드릴게요. 오 분봉 차트 보시게 되면 지금 옆으로 좀 기었어요. 이런 식으로 옆으로 좀 기었기 때문에 이게 바로 이 밑으로 라인으로 깨기 힘들겠고요. 최소한 이 추세선에 이, 이 목표치는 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위로 보겠습니다. 위로. 그러니까 특별히 뭐 나스닥이 뭐 왕창 빠지지 않는 이상 여기는 깨지 않고 이백사십 선은 깨지 않고 위로 갈 것 같습니다. 요 정도 읽어드리고요. 예. 여기 지지저항 라인이고요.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